달콤한 빵과 향긋한 커피향이 풍기는 이곳은 바로 알짜 카페랍니다. 알짜 카페 오픈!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4,000원 결제해드리겠습니다. 결제되었습니다. 쿠폰도 찍어드릴게요. 금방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오렌지 주스는 차가워서 손이 시렵지 않도록 컵홀더를 끼워드려요. 복숭아 타르트와 아이스 오렌지 주스 한 잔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놀이 어떻게 만들까요? 도안을 오리고 코팅이 필요한 도안을 코팅해요. 메뉴판은 종이로 접은 삼각대를 붙여서 세울 수 있게 준비해요. 컵홀더는 접는 선을 따라 접어 붙이고 튼튼하게 만들고 싶다면 시트지, 손 코팅지 등을 활용해도 좋아요. 빵봉투 역시 접는 선을 따라 접어 붙이면 간단히 완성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디저트는 도안 뒷면에 EVA를 덧붙여 도톰하게 만들어주면 좋아요. 신용카드와 카페 쿠폰 도안은 접어서 양면으로 만들어요. 신용카드는 코팅하고 카페 쿠폰은 도장 등으로 표시할 수 있게 그대로 사용해요. 음료처럼 담을 재료는 폼포미를 사용해도 좋고 원해서 활용할 수 있는 재료가 어떤 것이 있는지 아이들과 이야기 나누어 보고 다양하게 활용하면 아이들이 더욱 놀이에 몰입해서 참여할 수 있을 거예요. 다양한 역할을 경험하고 상대방과 교류하며 사회성을 길러요. 역할놀이를 통해 상상했던 것을 경험해보며 성취감을 얻어요.